일곱 번째 자율안전확인신고 컨설팅 사례는 파쇄기입니다. 경남 창원에 위치한 기계는 덩어리 상태의 분체도료용 수지 원료를 파쇄하기 위해 설치되었습니다. 파쇄기의 자율안전확인 신고 시 제출할 서류입니다. 다음은 파쇄기의 위험성 평가 내용입니다. 파쇄기의 위험성 평가는 기계적 요인 12개의 항목과 전기적 요인 17개 항목의 위험성 평가를 진행합니다. 먼저 기계적 요인 위험성 평가에 대해 살펴봅시다. 파쇄기의 위험구역인 개구부에는 신체가 접촉할 수 없도록 적절한 안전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해당 파쇄기는 컨베이어를 통한 자동 공급 및 밀폐식 구조로 설치되었습니다. 파쇄기의 배출부는 모든 움직임이 멈출 때까지 분쇄 챔버에 접촉할 수 없도록 해야 합니다. 배출부에 고정식 덮개와 배관을 통한 자동 배출 구조로 설치해 적합함을 확인했습니다. 끼임 위험 장소인 동력 전달부는 덮개로 밀폐시켜야 합니다. 파쇄기의 모터 구동부에 밀폐식 안전덮개를 설치해 안전조치 잘 마련해 두었습니다. 다음은 전기적 요인입니다. 전기장치로 인한 감전 위험이 있는 곳에는 경고 표지를 부착해야 합니다. 제어반 감전 위험 장소에 경고 표지를 부착했습니다. 파쇄기의 필수 전기안전시험을 실시해 전기적 안전요건에 만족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접지 연속성 시험과 절연저항 시험을 실시해 측정값이 적합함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증명서 발급 과정 내용입니다. 해당 사업장의 파쇄기 2형식에 대한 모든 서류들을 작성하여 안전보건공단으로 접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심사기간을 거치고 파쇄기 2형식의 자율안전확인신고 증명서를 모두 교부받음으로 컨설팅이 종료되었습니다.